안녕하십니까. 팀플 안 망하는 방법에 대해 발표할 이미정입니다. 저는 부트캠프와 스터디, 회사에서 다양한 팀 프로젝트를 경험해봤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겪었던 현실적인 문제들과 해결 방법에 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슬쩍 보시면 뭔가 아는 느낌이죠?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하는 팀원, 또 다 제가 할게요 하는 팀원, 결국 또 저희는 팀플을 망치죠. 너무 익숙하지 않나요? 그러면 왜 우리는 매번 비슷하게 망할까요? 우선 이 패턴을 우선 살펴볼게요. 목표도 없고 끝없는 회의에 불공평한 역할 분담, 소통도 잘 안 되고 형식적으로 마무리하고. 그런데 팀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이유가 과연 개인의 능력이나 열정이 부족해서일까요? 왜냐면 모두한테 물어보면 다 자기들은 팀플 열심히 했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 이유가 체계적인 구조와 프로세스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팀플을 대학교 과제가 아니라 작은 스타트업이라고 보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명확한 목표와 역할, 빠른 의사결정, 끊기지 않는 소통, 유연한 대응인데요. 그리고 이제 이걸 제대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애자일입니다. 애자일이라는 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작 뭔지 이렇게 잘 와닿지는 않으시죠? 핵심은 간단합니다. 사람 중심, 실행 중심, 피드백 수용, 반복과 개선. 쉽게 말해서 한 방에 완벽하게 할 생각하지 말고 빠르게 망하고 빠르게 고쳐라 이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실행하냐? 이 agile을 실천하는 대표 도구가 바로 스크럼입니다. 피오, Scrum Master, dev팀 이렇게 역할을 나누는데요. 요구사항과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팀장인 피오와 프로세스를 유지하고 장애를 제거하는 Scrum Master, 그리고 실제로 기능을 구현하는 dev팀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팀을 구성했다면 얼마나 빠르게 작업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 주기를 스프린트라고 부릅니다. 즉, 일정 단위를 계속 돌면서 만들고 보여주고 피드백 받고 고치는 루틴이죠. 스프린트는 보통 아래 프로세스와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Planning, daily scrum, 리뷰, 그리고 retrospective. 이러한 프로세스를 계속 반복하면서 팀을 발전시키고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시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론으로 아는 것과 실제로 잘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실제로 겪었던 함정들과 해결책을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첫 번째, 바로 이겁니다. 프로젝트 주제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뭐든 괜찮아요 하는 상황입니다.
사실 진짜 아무거나 괜찮아서는 아니죠. 그냥 조심하고 말을 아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이 왜 위험할까요? 다들 팀 프로젝트를 시작할 땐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유엑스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거나 포폴에 쓸 만큼 퀄리티가 중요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써보고 싶은 툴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현실에서는 사실 부끄러워서 아무 말 못하는 겁니다. 결국 역할과 목표가 애매해지고 시작조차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게 속마음을 꺼내게 하는 자기소개 공식을 만드는 겁니다. 그냥 이름 말고 이 세 가지를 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 동기, 배우고 싶은 것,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 이런 키워드를 함께 얘기하다 보면은 팀의 공통 목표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예를 들어 뭐 유엑스 쪽 경험이 있고 저는 협업 툴을 실습해보고 싶고 뭐 에이피아이에 도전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쓸 진짜 배포된 앱이 필요해요. 이렇게 각자의 니즈를 모으다 보면은 키워드가 나오고 예를 들어 로그인을 포함하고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한 사용자 중심의 커뮤니티 서비스를 만들자와 같은 구체적인 공통의 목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목표를 분명히 하게 되면은 자발적인 역할 분담도 가능하고 협업 기준도 생기고 뭐 갈등 상황에서는 판단 기준도 생기게 됩니다. 자, 이제 팀 프로젝트 주제를 정했다면 어떤 기능을 만들 것인지 정해야겠죠? 자, 이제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하다가 결국 내일 다시 정할까요? 하는 이런 상황 겪어보셨죠? 이런 끝없는 무한 토론이 생기는 이유는 결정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원인을 분석해보면 우선 아이디어가 흩어져 있고 누가 뭘 정하는지도 모르겠고 무엇보다 우선순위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토론이 계속 길어지는 거죠. 첫 번째 해결책은 바로 backlog 관리입니다. Backlog란 팀이 해야 될 일감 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능, 기술 과제, 기획 안건 등 전부 다를 포함하는데요. 그래서 이 일감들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 즉, 아이디어를 한 곳에다가 똑같은 형식을 사용해서 우선순위와 상태를 명확히 표시해서 등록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인 거죠. 유저 스토리를 적용한 이런 설명, 그리고 상태는 to do 아니면 done, 카테고리, 우선순위, 담당자 등을 작성을 하는 건데요. 이 backlog들을 GitHub 프로젝트, 노션, 지라 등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핵심은 한눈에 파악하기 쉬워야 되고 팀원들끼리 공유하기 쉬운 도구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시는 노션에 정리한 backlog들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어떤 스프린트별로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떤 일감이 있으며 그게 무엇인지 한눈에 파악하기 쉽게 되겠죠. 두 번째 해결책은 우선순위 결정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스카우 방법인데요. 무조건 해야 할 것, 있으면 좋은 것, 여유가 있으면 할 것, 이번에는 제외할 것으로 우선순위를 나누는 겁니다. 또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 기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도와 긴급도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가장 임팩트 있고 긴급한 것은 먼저 처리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른 팀원에게 맡기거나 또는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어떤 방법을 쓸까요? 사실 다양한 방법론이 있겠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결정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팀원들을 설득할 수 있고 또 팀원들이 공감할 수 있다면 어떤 방법론이든 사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주제도 정하고 뭘 만들지 정했죠. 그럼 이제 누가 뭘 할지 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대환장 콜라보레이션이 펼쳐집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 한 명, 그리고 또 조용히 빠지는 사람 한 명 꼭 있죠. 이런 패턴이 생기는 이유를 제가 분석해 봤는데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못한다고 뻥치거나 아니면 진짜 망칠까 봐 무서워서 시도를 안 하는 겁니다. 그럼 남은 거는 또 누군가가 맡아서 해야겠죠. 그런데 사실 역할 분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는 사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역할을 나눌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결책으로는 개인 마인드셋을 바꾸는 겁니다. 고정 마인드셋에서 성장 마인드셋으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난 못하는 게 아니라 아직 못하기 때문에 해볼 수 있는 거고 당연히 실패할 수 있는 거고 잘하는 사람이 이 일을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사람이 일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즉 핵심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개인의 성장을 목표로 역할을 정하자는 겁니다. 두 번째는 팀 마인드셋을 구축하는 겁니다. 성장 가능한 팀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모른다고 말해도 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할 거고 네 일 내 일이 아니라 우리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팀입니다. 팀플은 개인을 키우는 장치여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열심히 개발을 합니다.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을 하죠. 팀플이라고 해놓고서 각개 전투로 개발하는 겁니다. 그런데 피드백이 없으면은 개선을 할 수도 없고 결국은 프로젝트의 품질 저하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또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네가 뭔데 날 평가해? 이런 공격이라고 오해하거나 아니면 피드백? 그거 내가 해야 하나? 하거나 아니면 피드백? 뭘 해야 하는데? 하는 거죠. 자, 우선은 피드백은 공격이라는 오해를 풀어봅시다.
킴 스콧의 실리콘밸리의 팀장들이라는 책에는 완전한 솔직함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동료의 바지 지퍼가 열렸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민망할까봐 말 안 할 건가요? 아니면 뒤에서 몰래 막 아까 봤어? 이렇게 얘기하거나 설마 앞에서 바지 열렸어요? 하고 크게 얘기할 건가요? 당연히 슬쩍 가서 지퍼가 열리셨습니다 하고 얘기해야겠죠? 불편할까봐 얘기하지 않는 게 정말 팀을 위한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진짜 팀을 위한다면 관심과 용기를 가지고 말을 해야 합니다. 피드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말 안 하는 건 파괴적 공감이라고 합니다. 공감은 하는데 결국은 서로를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건 좀 별론데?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이 기능 구형은 깔끔해요. 다만 이런 방식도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비난이 아니라 솔직하게 용기를 가지고 제안의 형태로 말을 하는 거죠. 두 번째 해결책은 피드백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피드백도 시스템이 있어야 돌아갑니다. 저는 다음 방법들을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GitHub branch protection을 설정해서 리뷰 없이는 머지가 안 되게 하기, 또는 칭찬 한 개, 제안 한 개와 같은 GitHub 리뷰 룰을 셀프로 만들기. 세 번째, 슬랙이나 디스코드에 GitHub를 연동해서 알림봇을 설정하기. 네 번째, daily scrum에서 피알 상황 또는 작업 상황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결책, 피드백 역량 키우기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피드백을 해야 할지를 배워야 합니다. 저는 Good Code Bad Code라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이 책은 좋은 코드와 나쁜 코드에 대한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그리고 이 책에 대한 코딩 알려주는 누나 유튜브 동영상도 있으니 이런 걸 보시면서 피드백 스킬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하나의 스프린트를 끝냈습니다. 이제 팀원들끼리 이렇게 말하겠죠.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엔 더 화이팅해요. 그래서 이렇게 회고해서 팀플을 계속 잘 하셨나요? 진짜 문제는 회고는 했는데 바뀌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또 반복될까요? 그냥 말뿐인 회의였기 때문에 행동이 없거나 감정만 얘기해서 개선은 누락된 것입니다. 즉, 진짜 회고는 다음에 안 망하려면 뭘 바꿔야 하나를 점검해야 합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구조화된 retrospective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 말고 할 일을 남겨야 됩니다. 아래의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회고 구조를 사용해서 잘한 것은 반복할 수 있게 남기고 안 된 것은 원인을 찾고 그 원인에 대한 해결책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실행 가능한 해결책, 즉 액션 아이템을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번 프로젝트에서 의사소통이 잘 안 됐었어요. 왜요? 팀원마다 진행 상황 공유가 잘 안 됐거든요. 그럼 여기에 대한 액션 아이템으로 누가 언제 무엇을 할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아이템을 만드는 겁니다. 즉 요약하자면 문제와 원인을 분석하고 액션 아이템에는 누가 언제 무엇을 할지를 반드시 포함하고 다음 스프린트에 이 액션 아이템을 반영하고 다음 retrospective에서 이 액션 아이템이 잘 지켜졌나를 반드시 점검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문제와 해결책을 말씀드렸는데요. 핵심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기소개 공식으로 공통 목표를 도출하고 backlog를 잘 만들어서 서로 공감 가능한 우선순위를 적용하고 개인의 성장을 목표로 역할을 분담하고 피드백 시스템을 통해 리뷰를 습관화하고 다섯 번째, 회고를 통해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만들어 개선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팀플도 훈련이라는 겁니다. 사실 저희는 혼자 모든 걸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팀을 꾸리고 회사를 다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플도 함께 일하는 방법을 배운다라는 마음으로 팀플에 임하시면은 앞으로는 성공하는 팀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